살면서 단 한 번이라도 이 말 진작 들었으면 좋았을걸 하고 후회한 적 있으신가요? 인생에는 지금 당장은 이해되지 않아도 시간이 지나면 절실하게 다가오는 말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런 말들 중에서도 무조건 외워야 할 인생 조언 열 가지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말들을 가슴에 새기고 산다면 당신의 삶은 분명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사람을 너무 믿지 마라. 사람은 언제든 변할 수 있다. 사람은 좋을 때는 언제나 좋은 법입니다. 하지만 진짜는 어려울 때 드러납니다. 기대했던 사람이 등을 돌리고 가장 가까운 사람이 상처를 줄 때 우리는 절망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사람은 상황에 따라 달라지고 마음은 언제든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의지하지 말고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사람을 믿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너무 많이 믿지 말라는 겁니다. 그게 상처받지 않고 사람을 오래 보는 법입니다. 두 번째, 서두르지 마라. 때가 되면 자연히 오게 된다. 모든 걸 빨리 이루고 싶고 답답하고 초조하죠. 하지만 인생은 속도보다 방향입니다. 지금은 느리게 가는 것처럼 보여도 올바른 방향이면 언젠가는 도착하게 됩니다. 서두르다 보면 길을 잃고 오히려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기다리는 법을 아는 사람만이 진짜 원하는 것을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모든 관계는 give and take다. 무조건 주기만 해도 언젠가는 지치고 무조건 받기만 해도 언젠가는 버림받습니다. 균형이 맞지 않는 관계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사랑도 우정도 일도 서로가 서로에게 의미가 되어야 합니다. 기꺼이 주되 스스로를 잃지 마세요. 받고 싶다면 줄 준비도 되어 있어야 합니다. 네 번째, 말은 칼보다 날카롭다. 무심코 던진 한마디가 상대의 가슴에 평생 지워지지 않는 상처로 남기도 합니다. 말은 행동보다 빠르지만 그 파장은 더 오래 갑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일수록 말을 더 조심해야 합니다. 좋은 말은 관계를 살리고 나쁜 말은 관계를 망칩니다. 입에서 나오는 말이 당신의 인격입니다. 말을 고르면 인생이 정돈됩니다. 다섯 번째, 모든 일엔 이유가 있다. 일어나야 할 일은 결국 일어난다. 어떤 일은 이해되지 않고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을 때도 있습니다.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겼는지 억울하고 슬플 때도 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 일이 나를 단단하게 만들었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모든 일은 우연이 아니라 과정입니다. 지금의 고통은 앞으로를 위한 씨앗입니다. 여섯 번째, 침묵은 때때로 최고의 무기다. 모든 상황에 말을 보탤 필요는 없습니다. 때로는 말하지 않음으로써 더 많은 걸 지킬 수 있습니다. 불편한 상황, 감정적인 순간, 논쟁이 격해질 때는 입을 다무세요. 말로 이기려 하지 마세요. 말로 이길 수 있는 싸움은 결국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침묵은 당신을 지켜주고 스스로를 돌아볼 시간을 줍니다. 일곱 번째, 감정은 컨트롤하는 것이다. 기분 따라 말하고 기분 따라 행동하면 인생이 늘 어지럽습니다. 감정은 다스릴 줄 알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감정이 인생을 끌고 갑니다. 화를 참지 못해 놓친 기회, 섭섭함을 말로 터뜨려 무너진 관계. 우리는 그 대가를 결국 스스로 감당하게 됩니다. 기분은 사라지지만 말은 남습니다. 감정을 조절하는 힘이 당신을 지켜줍니다. 여덟 번째, 혼자 있는 시간은 필수다. 사람 사이에서 무조건 잘 지내야 하는 것도 항상 함께 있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자신을 회복하는 시간입니다. 혼자 있어야 내 마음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외로움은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기회입니다. 오히려 혼자서도 편안한 사람이 함께 있을 때 더 따뜻합니다. 아홉 번째, 비교는 가장 불행한 습관이다. 남의 삶과 나의 삶은 비교 대상이 아닙니다. 각자 다른 시계, 다른 방향을 가진 인생입니다. 남이 이렇다고 조급해하지 마세요. 내가 부족하다고 자책하지 마세요. 남보다 나은 삶이 아니라 어제보다 나은 내가 중요합니다. 비교는 자존감을 갉아먹고 진짜 내 길을 흐리게 만듭니다. 나만의 속도로, 나만의 방식으로 살아가세요. 열 번째, 끝까지 가보면 결국 다 지나간다. 지금 아무리 힘들어도 그 고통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시간은 생각보다 더 많은 걸 지워주고 덮어주고 새롭게 만들어줍니다. 지금의 아픔도 실패도 외로움도 시간 앞에선 작아집니다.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가보세요. 길은 걸은 자에게만 열립니다. 마무리. 인생은 복잡하지만 사실은 단순합니다. 마음을 다치지 않고 관계를 망치지 않고 자신을 잃지 않고 살려면 기억해야 할 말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열 가지. 그저 듣고 지나치지 말고 당신 마음속에 깊이 새겨보세요. 필요할 때마다 조용히 떠올려 보세요. 그 조언 하나가 당신의 선택을 바꾸고 인생의 방향을 틀 수 있습니다. 말은 짧지만 그 안에 담긴 인생의 깊이는 오래 갑니다. 지금부터는 당신의 마음이 듣는 시간입니다. 눈을 감고 들어보세요. 더 깊게 다가올지도 모릅니다. 살면서 단 한 번이라도 이 말 진작 들었으면 좋았을걸 하고 후회한 적 있으신가요? 인생에는 지금 당장은 이해되지 않아도 시간이 지나면 절실하게 다가오는 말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런 말들 중에서도 무조건 외워야 할 인생 조언 열 가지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말들을 가슴에 새기고 산다면 당신의 삶은 분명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사람을 너무 믿지 마라. 사람은 언제든 변할 수 있다. 사람은 좋을 때는 언제나 좋은 법입니다. 하지만 진짜는 어려울 때 드러납니다. 기대했던 사람이 등을 돌리고 가장 가까운 사람이 상처를 줄 때 우리는 절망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사람은 상황에 따라 달라지고 마음은 언제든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의지하지 말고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사람을 믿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너무 많이 믿지 말라는 겁니다. 그게 상처받지 않고 사람을 오래 보는 법입니다. 두 번째, 서두르지 마라. 때가 되면 자연히 오게 된다. 모든 걸 빨리 이루고 싶고 답답하고 초조하죠. 하지만 인생은 속도보다 방향입니다. 지금은 느리게 가는 것처럼 보여도 올바른 방향이면 언젠가는 도착하게 됩니다. 서두르다 보면 길을 잃고 오히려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기다리는 법을 아는 사람만이 진짜 원하는 것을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모든 관계는 give and take다. 무조건 주기만 해도 언젠가는 지치고 무조건 받기만 해도 언젠가는 버림받습니다. 균형이 맞지 않는 관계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사랑도 우정도 일도 서로가 서로에게 의미가 되어야 합니다. 기꺼이 주되 스스로를 잃지 마세요. 받고 싶다면 줄 준비도 되어 있어야 합니다. 네 번째, 말은 칼보다 날카롭다. 무심코 던진 한마디가 상대의 가슴에 평생 지워지지 않는 상처로 남기도 합니다. 말은 행동보다 빠르지만 그 파장은 더 오래 갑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일수록 말을 더 조심해야 합니다. 좋은 말은 관계를 살리고 나쁜 말은 관계를 망칩니다. 입에서 나오는 말이 당신의 인격입니다. 말을 고르면 인생이 정돈됩니다. 다섯 번째, 모든 일엔 이유가 있다. 일어나야 할 일은 결국 일어난다. 어떤 일은 이해되지 않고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을 때도 있습니다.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겼는지 억울하고 슬플 때도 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 일이 나를 단단하게 만들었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모든 일은 우연이 아니라 과정입니다. 지금의 고통은 앞으로를 위한 씨앗입니다. 여섯 번째, 침묵은 때때로 최고의 무기다. 모든 상황에 말을 보탤 필요는 없습니다. 때로는 말하지 않음으로써 더 많은 걸 지킬 수 있습니다. 불편한 상황, 감정적인 순간, 논쟁이 격해질 때는 입을 다무세요. 말로 이기려 하지 마세요. 말로 이길 수 있는 싸움은 결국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침묵은 당신을 지켜주고 스스로를 돌아볼 시간을 줍니다. 일곱 번째, 감정은 컨트롤하는 것이다. 기분 따라 말하고 기분 따라 행동하면 인생이 늘 어지럽습니다. 감정은 다스릴 줄 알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감정이 인생을 끌고 갑니다. 화를 참지 못해 놓친 기회, 섭섭함을 말로 터뜨려 무너진 관계. 우리는 그 대가를 결국 스스로 감당하게 됩니다. 기분은 사라지지만 말은 남습니다. 감정을 조절하는 힘이 당신을 지켜줍니다. 여덟 번째, 혼자 있는 시간은 필수다. 사람 사이에서 무조건 잘 지내야 하는 것도 항상 함께 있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자신을 회복하는 시간입니다. 혼자 있어야 내 마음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외로움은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기회입니다. 오히려 혼자서도 편안한 사람이 함께 있을 때 더 따뜻합니다. 아홉 번째, 비교는 가장 불행한 습관이다. 남의 삶과 나의 삶은 비교 대상이 아닙니다. 각자 다른 시계, 다른 방향을 가진 인생입니다. 남이 이렇다고 조급해하지 마세요. 내가 부족하다고 자책하지 마세요. 남보다 나은 삶이 아니라 어제보다 나은 내가 중요합니다. 비교는 자존감을 갉아먹고 진짜 내 길을 흐리게 만듭니다. 나만의 속도로 나만의 방식으로 살아가세요. 열 번째, 끝까지 가보면 결국 다 지나간다. 지금 아무리 힘들어도 그 고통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시간은 생각보다 더 많은 걸 지워주고 덮어주고 새롭게 만들어줍니다. 지금의 아픔도 실패도 외로움도 시간 앞에선 작아집니다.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가보세요. 길은 걸은 자에게만 열립니다. 마무리. 인생은 복잡하지만 사실은 단순합니다. 마음을 다치지 않고 관계를 망치지 않고 자신을 잃지 않고 살려면 기억해야 할 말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열 가지. 그저 듣고 지나치지 말고 당신 마음속에 깊이 새겨보세요. 필요할 때마다 조용히 떠올려 보세요. 그 조언 하나가 당신의 선택을 바꾸고 인생의 방향을 틀 수 있습니다. 말은 짧지만 그 안에 담긴 인생의 깊이는 오래 갑니다.